대장, 현재 파악 가능한 거점 상황은 파일로 정리해서 지휘소에 뒀습니다.
아직도 안 왔어요? 곤란하게 됐네요.
어떡하지, 대장? 등대 쪽 형제들이 작업 개시를 기다리는 건 둘째치고 연료를 공급하지 못하면 요새의 불이 전부 꺼져버릴지도 몰라.
맞아요, 대장. 얼른 방법을 생각해내야 해요.
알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일단 각자 위치로 돌아가 계세요. 이 일은 제가 처리할게요. 여행자, 페이몬, 오셨군요.
안녕, 일루가. 다들 왜 입구에 모여 있어?
괜찮습니다. 큰일은 아니에요. 이미 해결 방법을 생각하고 있어요.
일루가는 맨날 모든 걸 혼자 해결하려고 한다니까. 우리한테도 알려줘. 혹시 우리한테 말하기 어려운 일이야?
아, 그럴 리가요. 혼자 해결할 수 있... 하지만 두 분은 이제 악몽의 밤꾀꼬리 분대의 일원이니 대장으로서 남처럼 대하면 안 되겠죠? 여기서 말하긴 좀 그렇고 안에 들어가서 천천히 얘기해요.
대장, 현재 파악 가능한 거점 상황은 파일로 정리해서 지휘소에 뒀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대장, 동쪽 형제들이 우인단이랑 마찰이 생긴 것 같습니다. 상대 쪽에서 사람을 보낸대요.
알겠습니다. 금방 가볼게요.
세상에! 일루가 맨날 이렇게 바빠?
요즘 좀 바쁘긴 하네요. 지금은 많은 걸 새로 세우는 시기니까요.
전부터 궁금했던 건데 등지기 야영지에 왜 이런 푸드트럭 같은 차가 있는 거야? 저기서 요리하면 편하긴 하겠지만 그렇게 간단한 이유는 아닐 거 아니야. 그럼 먹어봐. 아니, 그런 간단함을 말한 게 아니야.
정식 명칭은 달빛 객차예요. 저희 등지기들이 스네즈나야의 기관차를 개조해서 만든 운송수단이죠. 이동 가능한 등대 같은 건데 마찬가지로 달의 힘에 의한 연료로 구동돼요. 속도가 빠르진 않지만 물자 운송에 소중한 인력을 쓰지 않아도 된다는 점에서 큰 도움이 되고 있죠. 페이몬이 말한 요리 얘기는 사실 생각해 본 적 없지만 안에 빵 굽는 기계를 설치한다면... 아니요. 당직을 서는 등지기에게는 배를 제때 채우는 것도 중요한 일이에요. 페이몬이 좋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정말로 식사 차량을 둔다면 더 이상 따뜻한 음식을 만들려고 야외에서 임시 화덕을 만들 필요가 없겠죠.
맞아, 맞아. 다 같이 각양각색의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서 모닥불 파티를 여는 거지. 근데 야영지 사람들은 다 바빠 보여서 그럴 기분은 아니겠다.
저도 언젠가는 마음 편히 앉아 다 같이 먹고 마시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네요. 생각만 해도 행복해요. 다만 아직은 긴장을 풀기엔 일러요.
역시 그렇구나. 광란의 사냥 때문이야?
얼마 전에 플린스 씨가 남쪽에서 소식을 전해왔어요. 두 분의 도움으로 가장 강력한 광란의 사냥을 처치했다고요. 하지만 각지로 흩어진 광란의 사냥이 여전히 피해를 주고 있으니 긴장을 풀어선 안 돼요. 거점을 정비하고 정기적으로 조사 및 순찰 인력을 파견해야 하죠. 길이 안전해지도록요.
얘기만 들어도 벌써 피곤해. 등지기는 정말 고생이 많구나.
이건 기본적인 업무에 불과해요. 더 위험한 것들, 예를 들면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는 광란의 사냥 같은 것들은 어르신과 플린스 씨, 올라브 씨가 담당하고 계세요. 사소한 일까지 어르신께 걱정을 끼칠 순 없으니 기초적인 업무는 제가 맡기로 한 거죠. 사실 물자 준비보다 당장 곤란한 건 인력 문제예요. 뭘 하려고 해도 결국은 사람이 있어야 하잖아요. 등지기의 예전 거점들은 대부분 오랫동안 관리가 안 돼서 길게 머무를 만한 곳이 못 돼요. 그래서 다들 야영지와 본부 사이를 끊임없이 오가며 일하느라 지쳐있죠. 전력으로 움직일 수 있는 인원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근본적인 해결 방법은 이곳을 영구적인 거점으로 개조하는 거예요. 그리고 등지기의 요새의 가장 중요한 건 등대죠.
그 말은 여기에 등대를 세우겠다는 거야?
네, 등대를 세워야 광란의 사냥에 습격해와도 맞설 수 있거든요. 말은 이렇게 하지만 사실 두 분도 보셨다시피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진 않아요.
맞다! 우리 여기 도와주러 온 것도 까먹을 뻔했네. 그래서 문제가 뭔데?
요새를 짓는 데엔 대량의 연료와 물자가 들어가요. 전부 달빛 객차로 피라미다 성에서 운반해오고 있죠. 그렇게 간단한 문제면 좋겠는데 저희가 쓰는 건 평범한 연료가 아니에요. 달의 힘으로 재련된 특수 기름이죠. 근처 식물에도 달의 힘이 풍부하니 채집해오면 잠깐은 쓸 수 있겠지만 그걸로 등대를 밝히는 건 무리예요. 원래 어젯밤에 연료와 물자를 운송하는 차량이 도착했어야 하는데 아직까지 그림자도 보이질 않아요. 운송을 담당하는 발디스 씨는 철저하신 분이라 시간을 틀릴 뿐이 아닌데 오는 길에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건 아닌지 걱정되네요.
맞아! 남한테 속아서 술통에 빠져버렸거나 땅에 묻혀서 머리만 나와 있다고 해도 방법은 있어. 설마 이것보다 더 나쁜 일은 아닐 거 아니야?
<laughs> 설마 모험하면서 직접 겪으신 일인가요? 아무래도 제가 두 분의 경험을 과소평가한 것 같네요.
어쨌든 일단 주변을 찾아보자. 그냥 길을 잃은 걸 수도 있잖아.
네, 맞는 말씀이세요. 혹시 모르니 저와 같이 가주실 수 있을까요?
그럼 당연하지. 바로 출발하자.
이상하다. 무슨 소리가 난 것 같았는데. 마치...
어? 일로 가... 차는 여기 있는데 사람은 안 보이네. 이상하다.
뭐, 누가 온 건가? 살려줘! 여기야! 대장! 다행이다. 드디어 사람이 왔어. 살려줘, 대장!
발디스 씨, 왜 여기 계세요?
말하자면 길어. 이 만드라고라가 만든 장벽은 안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 꼬박 하루를 갇혀 있었어.
네? 그럼 이상한데요. 여긴 피라미다 성에서 오는 큰 길도 아니고 딱히 지름길도 아니잖아요.
게다가 만드라고라는 누가 자기 영역에 침입하지 않는 한 웬만해선 행인을 공격하지 않아요. 대체 어쩌다 여기 갇히게 된 거죠? 납득할 만한 이유를 대지 못하면 그 안에 좀 더 계셔야 할 거예요.
오, 일루가가 화내는 모습은 흔치 않은데 나까지 조금 무서워졌어. 맞아, 역시 모험가가 편해. 우린 비정규 대원이라 다행이다. 아니면 우리도 일루가한테 혼났을지도 몰라.
에? 알겠어. 어떻게 된 거냐면 어젯밤에 야영지로 가는데 만드라고라 무리 때문에 길이 막힌 거야. 대장도 알다시피 내가 곤충이랑 식물을 좀 좋아하잖아. 만드라고라가 한 곳에 이렇게 많이 모이는 건 드문 일이거든. 연구할 기회를 놓치기 싫어서 여기까지 따라왔다가 이렇게 됐지. 진짜 미안! 벌이라면 받을게. 앞으로 일주일 동안 당직은 내가... 아니, 한 달! 내가 한 달 동안 밤에 당직 설게!
네, 규율 위반에 관한 건 돌아가서 다시 얘기하고 일단 사람부터 빼내야겠어요. 여행자님, 또 번거롭게 해드렸네요.
고마워.
으, 이 마물은 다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이런, 방심했나? 다들 전투 준비하세요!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흘러라. 새로운 달이 떴어.
모두를 위해 기도하리. 이해했어. 진실은 그림자 같지? 이해했어. 답은 마음속에 있어.
휴, 겨우 다 물리쳤어. 대체 어떻게 된 거지? 저 녀석들 계속 여기서 매복하고 있었던 건 아니겠지?
광란의 사냥, 만드라고라. 대충 알겠네요.
응? 뭐 좀 알아냈어, 일루가?
만드라고라가 장벽을 만들어서 발디스 씨를 가둔 건 사실 발디스 씨를 보호하기 위해서였어요. 만드라고라는 주변 환경의 변화에 굉장히 민감해요. 여기 올 때 주변에서 이상한 속삭임 같은 걸 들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건 광란의 사냥이 내는 소리였던 것 같네요. 만드라고라는 마물들의 존재를 눈치채고 발디스 씨가 더 이상 가지 못하게 길을 가로막았어요. 근데 발디스 씨가 뒤따라오자 어쩔 수 없이 이 장벽을 만들어 보호한 거죠.
그랬구나. 어쩐지 녀석들이 이 근처를 떠나질 않더라고. 정말이지.
발디스 씨가 평소에 만드라고라를 좋아하고 몸에서 화초 냄새가 나니까 지켜준 걸지도 몰라요. 아무튼 정말 고마워. 이제 우리는 안전해.
우와, 바로 가버렸어. 되게 귀엽고 착한 애들이다. 아무 보상도 바라지 않고 남을 돕다니. 평소에도 저 애들이 있으면 보물 상자를 열 때 뒤에서 습격당할 걱정도 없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니 발디스가 따라가려 한 게 이해되는 것 같기도.
그치 그치. 드디어 날 이해해주는 사람이 생겼어. 네? 미안. 벌은 달게 받을게.
자, 그럼 사람도 구했으니 어서 돌아가죠. 다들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걱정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이번 일은 잘 해결됐네요. 요새의 연료도 잘 공급됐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히히, 우리도 네 대원인데 뭐.
운송 업무 중에 한눈을 판 건 등지기의 규율을 위반한 게 맞아요. 하지만 광란의 사냥과 얽힌 일이기도 했고 결과적으로 아무런 손해도 없었죠. 그래서 발디스 씨 본인의 의향대로 한 달 동안 건설 중인 등대를 지키게 하기로 했어요.
또 게으름 피우지 말아야 할 텐데. 나도 대원으로서 자주 찾아와서 발디스도 감시하고 등대 건설 상황도 살펴봐야겠어. 등대가 다 지어지면 어떤 모습일지 완전 궁금해.
종야의 묘지에 비할 정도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다 완성되면 어두운 밤 사람들에게 길을 밝혀주는 등불이 될 거예요. 광란의 사냥이나 다른 위험으로부터 사람들을 지킬 수 있다면 저희의 노력도 헛된 게 아니겠죠. 자, 저도 이제 다시 서류를 정리해야겠어요. 말만 해서는 지금까지 말한 일들을 이룰 수 없으니까요. 괜찮아요. 항상 이렇게 바쁜 건 아니니까요. 요새가 완성되고 나면 쉴 수 있을 거예요.
아니면 우리도 도와줄게. 그럼 등대를 더 빨리 완성할 수 있잖아?
그럼 저야 감사하죠. 하지만 두 분도 바쁘실 텐데 여기까지 와서 도와주시는 건 조금 마음에 걸리네요. 아, 그럼 이렇게 할까요? 모험하다가 유용한 재료를 수집하게 되면 이쪽으로 가져다 주세요.
헤이, 너무 예의 차리지 말라니까. 우린 네 대원이잖아. 대원이 대장을 돕는 건 당연한 일이지. 안 그래, 여행자?
<laughs> 두 분 같은 대원이 있어서 정말 영광이에요.